오늘 저는 회복의 큰 희망을 선포하라, 회복의 큰 희망을 선포하라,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아, 이사야서는 구약 성경에서 복음의 본질을 정확하게 선포하는 예언서입니다. 그래서 별명이 구약의 복음서다 그럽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복음 중에도 이사야서의 복음은 군계 일학과 같습니다. 아, 시대의 험한 파도를 넘어서서 영광의 지평선, 큰 회복의 희망을 우리에게 선포해 주는 것이 바로 이사야서입니다. 아, 이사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렇게 외칩니다. 곧 골짜기는 돋우어질 것이고 산과 언덕이 낮아질 것이다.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지가 될 회복의 이야기, 회복의 희망, 이런 것들을 주제로 담고 있습니다. 자, 이사야가 그렇게 예언하면서 외쳤던 그 옛날의 이야기가 그대로 예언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는 곧 천사장의 나팔소리와 재림의 주로 왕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를 가리켜서 뭐라고 말했느냐? 제오 복음서다 그랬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플러스 이사야서가 제오 복음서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우구스티누스 같은 사람은 이사야서는 예언서가 아니라 복음서다 그랬습니다. 성 제롬이라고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 똑같은 얘기를 했죠. 초대교회 교부들도 이사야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맞닿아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사야, 오늘 우리가 구 장 말씀인데요. 이사야 구 장을 복음적으로 잘 해석해 보면 절망 속에서 피어나는 희망의 꽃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러합니다. 이스라엘은 위기 중에 지금 위기를 맞고 있죠. 나라를 잃어버릴 위기, 외세의 침략 앞에서 백성들은 눈물과 고통을 침묵 속에서 삼키면서 그렇게 이제 어두운 시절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심판을 선언하면서도 동시에 하나님의 회복과 희망을 약속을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과 현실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 나라의 문제, 또 경제의 불안정, 남북 문제, 미중 러일의 문제, 또 세대 간의 갈등의 문제, 또 우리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많은 삶의 문제들, 마음속에 밤이 깊어지는 것처럼 느낄 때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주님이 이와 같은 때 또 이런 어려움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희망을 선포하라. 회복을 선포하라. 내가 너희에게 큰 빛, 큰 기쁨, 큰 평화, 그리고 위대한 메시아를 너에게 보낼 것이다. 오늘 이사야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의 말씀입니다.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은 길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회복의 큰 희망을 선포하라, 그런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자, 오늘 왜 우리가 이런 회복의 큰 희망을 선포하면서 희망을 꿈꾸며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인데, 자, 오늘 말씀에 몇 가지 아주 중요한 진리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큰 빛을 볼 것이다. 큰 빛을 볼 것이다. 그러니까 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회복의 큰 희망을 품어라 하는 것입니다. 큰 빛을 볼 것이다. 이 절에 보니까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도다 그랬습니다. 자, 어둠 속에서 깊은 고통에 살아가고 있었다면, 빛이 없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나. 자, 이런 빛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둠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아, 방향을 잃게 됩니다. 방향. 어둠이 짙어지면 방향을 잃죠. 길을 잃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는 거죠. 또 하나, 이 빛을 잃게 되면 두려움이 몰려오는 것입니다. 생명이 불안해요. 어두움 속에서는. 빛 없는 밤길은 무섭습니다. 조그만한 소리에도 예민하게 반응하죠. 자, 어둠이 깊어지면 또 하나의 나타나는 현상이 뭘까요? 그것은 범죄가 늘어납니다. 범죄. 도시의 밤, 범죄의 소굴이 되죠. 어둠은 악을 숨겨주고 악한 어둠의 영, 악한 사단의 세력들이 어두운 밤에 훨씬 더 많이 역사하죠.
중요한 것, 만약에 빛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빛이 없다면 꽃을 피울 수 없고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춥고 움츠려들겠죠. 그래서 많은 기아와 질병 속에 허덕거리게 된다. 그런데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누굴까? 큰 빛이다 그랬습니다. 큰 빛. 큰 빛을 보게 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큰 빛을 보는 것입니다. 인생의 올바른 방향을 찾고 두려움을 이겨내고 그리고는 지혜롭게 살죠. 그리고 꽃을 피우고 아름다운 풍성한 열매 속에서 축복 속에서 인생을 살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큰 빛이 올 것이다. 요한복음에 보니까 참 빛이 올 것이다. 그 빛은 하나님이시고 그 빛은 예수 그리스도, 그 빛은 구원이시고 생명이고 길이요 진리가 될 것이다. 그래서 어두웠던 우리 마음속에 큰 빛, 그 빛이 찾아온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큰 기쁨이 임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큰 기쁨. 예수 그리스도는 누굴까? 큰 빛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실까? 큰 기쁨입니다. 오늘 삼 절에 보니까 주께서 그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즐거워하리니 그랬습니다. 자, 어둠의 빛이 임하면 슬픔이 변해서 기쁨이 되는 것이죠. 이런 생각을 해보세요. 기쁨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 기쁨이 없다면. 자, 여러분에게 기쁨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삶이 허무해집니다. 기쁨이 없으니까 삶이 허무해지죠. 무거워져요. 하루하루의 삶이 버겁습니다. 하고 싶은 일도 해야 할 일도 의욕이 사라집니다. 기쁨이 없으니까 또 어떻게 됐죠? 감사가 사라집니다. 감사가 사라지니까 삶이 너무 무미건조한 거예요. 불평과 원망의 영적 독버섯이 우리 마음속에 자라나기 시작을 합니다. 기쁨이 없다면 또 어떻게 될까요? 관계가 멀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기쁨이 없는 관계 점점 멀어지죠. 기쁨이 없는 짜증난 사람에게 누구도 머물고 싶지 않습니다. 가정도 교회도 공동체도 기쁨과 웃음이 사라지면 거리가 생기죠. 점점점 멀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기쁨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 기쁨이 없다면 고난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고난을 이겨낼 수 없어요. 고난. 기쁨이 있어야 고난을 뛰어넘을 수 있는 거예요. 불행이 찾아옵니다. 근데 언제나 복음은 뭘까요? 기쁨과 함께, 희락과 함께 그 복음이 증거되는 것입니다. 밝은 웃음과 기쁨은 생명력을 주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실까? 큰 기쁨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진실하게 믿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예, 삶이 허무해지지 않아요. 예, 감사가 넘쳐요. 관계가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점점점 사랑으로 가까워지죠. 고난을 이겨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농사 때의 기쁨과 전리품에 대한 기쁨, 하늘의 기쁨을 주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의 멍에를 꺾고 기쁨이 샘솟듯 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누굴까? 큰 기쁨이다. 큰 기쁨이 임할 것이다. 세 번째는 큰 평화가 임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큰 평화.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임할 것이고 큰 평화가 일어날 것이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났을 때에는요, 아, 놀랍게도 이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을 이렇게 쭉 연결해 보면 다섯 가지의 평화가 있었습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과 나 자신과의 평화가 있어요. 자, 하나님과 나 자신과의 평화입니다. 또 하나는 나와 내 자신과의 평화입니다. 아, 이게 참 중요해요. 아, 나와 내 자신과의 평화. 이런 평화가 있을 때 자존감이 생기는 것이지요. 나와 이웃과의 평화. 그 다음에 나와 원수와의 평화입니다. 나와 원수. 또 하나는 나와 자연과의 평화죠. 공존입니다. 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동방 박사가 이끌림을 받은 것은 별을 보고입니다. 별. 이 별이 결, 결국은 어때요? 아, 동방 박사를 이끌어가죠. 한밤중에 목자들이 별을 봅니다. 큰 별을 보죠. 그러니까 나와 자연과의 공존, 평화가 어우러진다.
예수 그리스도는 누굴까? 큰 평화로 오신 분이시다. 자, 반대로 만약 평화가 없다면 세상은 어떻게 될까? 난 어떻게 될까? 평화가 없다면. 평화가 없으면 사람은 서로 믿지 못합니다. 상처를 주고받죠. 믿지 못하고. 평화 없는 가정 전쟁터입니다. 평화 없는 가정은 지옥 그 자체죠. 평화 없는 교회 분열과 다툼과 싸움을 볼게 될 것입니다. 평화 없는 국가 전쟁이 터지죠. 평화 없는 마음 병이 듭니다. 이 평화가 이렇게 중요한 거죠. 자, 평화가 없을 때 어떻게 될까요? 사람은 분노합니다. 분노. 평화가 사라지면 분노가 폭발하죠. 작은 분노의 말이 큰 상처를 주고 견고했던 관계가 파괴되어집니다. 평화가 없다면 크고 작은 전쟁이 뻥뻥 터지는 것이죠. 결국은 법이 무너지고 힘 있는 독재자가 다스리고 백성들은 희생이 됩니다. 평화가 없다. 그러면 뭐예요? 모든 것을 다 잃습니다. 다. 평화 없는 세상에는 돈도 사랑도 성공도 삶을 채워주지 못하죠. 왜? 파괴와 죽음과 기아와 질병과 산천초목 모든 짐승과 생물이 다 죽습니다. 이게 평화 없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 뭐라고 말씀하느냐? 평강의 왕이 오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큰 평화가 임한다. 예수 그리스도는 누굴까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예수님은 큰 빛이시다. 빛. 예수님은 큰 기쁨이다. 예수님은 큰 평화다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이런 기쁨이 없고 어, 또 이런 평화가 없는 거죠. 그리고 큰 밝음이 없는 거예요. 이런 세상에서 인생을 살아가면 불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악한 사단에게 붙잡혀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놀라운 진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리라. 주 안에서 평화를 얻은 사람, 주 안에 기쁨을 얻은 사람, 주 안에 큰 빛을 본 사람은 전쟁 속에서도 노래하고 사망의 um침한 골짜기에서도 쉼을 얻고 고통 속에서도 감사하며 복되게 인생을 살아낼 수 있는 사람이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제일 중요한 얘기. 큰 빛, 큰 기쁨, 큰 평화의 위대한 메시아가 올 것이다. 네 번째는 위대한 메시아가 올 것이다. 그 메시아의 이름, 오늘 메시아의 이름이 소개되고 있는데 그 이름 속에는 회복과 희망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강조할까요? 이름대로 산다는 거예요. 이름대로 인생을 산다. 아브라함, 사라, 이스라엘, 뭐 요셉, 모세 다 이름대로 인생을 살았습니다. 위대한 메시아의 이름, 그분은 어떤 분일까? 그분은 다섯 가지의 이름으로 오십니다. 그 첫 번째가 기묘자입니다. 기묘자. 기묘자가 영어로 볼까? 원더풀입니다. 원더풀. 놀라운 인도자. 놀라운 인도자. 막힘을 다 푸시는 분. 원더풀입니다. 기묘자입니다. 자, 두 번째 이름은 모사입니다. 모사. 모사가 뭘까? Counselor입니다. Counselor. 지혜롭게 상담을 하는 것이죠. 삶의 어려움을 상담해주고 그리고 해답을 주시는 분. 그분은 모사입니다. 카운셀러입니다. 또 그분의 이름이 뭘까? 세 번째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마이티 갓 그랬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꿔버리시는 분, 모든 전쟁을 멈추시는 분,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자, 그런데 이 전능하신 무지무지한 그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그러면요, 네 번째는 영존하시는 아버지입니다. Everlasting Father 그랬는데 영존하시는 아버지, 끝까지 책임지시는 나와 아주 가까운 아버지, 영존하시는 아버지. 마지막 다섯 번째는 평강의 왕입니다. Prince of Peace. 우리의 영혼의 폭풍을 잠재우고 우리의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을 다 없애주시는 평강의 왕이다 그랬습니다. 메시아, 메시아의 이름, 그 이름 속에는 회복과 큰 희망이 담겨져 있다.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이다 그랬습니다. 이분이 오시기 때문에 이분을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 큰 빛을 본 것이고, 큰 기쁨을 얻은 것이고, 큰 평화를 얻은 것이죠. 하나님과 나 사이의 평화, 나와 내 자신과의 평화, 나와 이웃과의 평화, 나와 원수와의 평화, 나와 자연과도 다 아름다운 평화, 그런 완전한 평화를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다 그렇습니다. 이사야는 이같이 메시아에 대해서 선포를 합니다. 큰 빛이 올 것이다. 참 빛이 임할 것이다. 큰 기쁨이 올 것이다. 큰 평화가 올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 마침내 다섯 가지 이름을 가진 메시아가 올 것이다. 오늘 우리는 이 약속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분을 믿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어둠 속에서 희망을 말하고, 눈물 속에서도 기쁨을 말하고, 전쟁 속에도 평화를 꿈꾸고, 낮은 자리에서도 메시아를 바라보라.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반드시 이루어진다. 큰 빛이요, 큰 기쁨이요, 큰 평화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 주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백이십이 장 찬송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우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저 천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이 광활한 천지에 울리어라. 주 하나님 앞에 늘 영광을 돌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이 세상에 주께서 탄생할 때에 참 신과 참 사람이 되시려고 저 동정녀 몸에서 나시었으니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한 찬송을 주 앞에 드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 어둠의 세상 속에서도 큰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해주시고 슬픔을 기쁨으로 바꿀 수 있는 은혜를 우리의 모든 성도들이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과 가정과 또 교회에 큰 평화를 주시고 특별히 캄보디아와 태국 또 아프가니스탄, 또 러시아, 또 시리아, 우크라이나 다 큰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깊이 만나는 은혜가 우리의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임하기를 소원하옵고, 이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참 기쁨과 평화, 큰 빛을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하심, 이 사실을 깨닫고 힘있게 회복의 복음을, 희망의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